제가 요즘에 검도를 합니다. 검도에서 아주 중요하게 우리 관장님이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존심이라는 거예요. 존심. 동일한 마음가짐으로 상대방을 주시하는 마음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 전쟁에 승리한 다음에 방심할 수가 있습니다. 교회가 크게 부흥된 다음에, DNA 처치가 크게 부흥된 다음에 큰 사역들이, 엄청난 사역들이 놀랍게 부흥되고 성공적으로 개최한 다음에 우리는 방심할 때가 있어요. 여러분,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. 당신이 그렇게 원하던 것이 성취되었습니까? 그때 조심하셔야 돼요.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. 성령 안에 무시로 기도하셔야 됩니다. 저는 우리 오메가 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. 이 영적 전쟁, 전신갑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으라. 5가지 어둠의 영들의 핵심 전략과 전신갑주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여러분, 당신의 심령은요, 칼집이 되어야 됩니다. 아멘. 하나님의 말씀인 칼을 언제든지 꼽아놓을 수 있고 잘 갖추어진 칼집이 되었어요. 위급한 시기에, 비상시에 칼을 빼어서 어둠의 영들을 대응할 수 있는, 그리고 승리할 수 있는, 승리한 다음에도 잔심을 유지함으로 언제나 깨어있어서 매일매일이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.